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유동에 나왔습니다. 네, 유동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예전 지명은 이제 율목동입니다. 네, 율목동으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도원역과 동인천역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어, 이제 겹주차, 빌라들은 보통 겹주차가 많잖아요. 여기는 다 이렇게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분양이 거의 막바지예요. 몇 세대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입주하시고서 생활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이 막바지입니다. 잔여 세대가 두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백삼 호, 삼백이 호 두 세대 남아있어서 저는 오늘 이백삼 호, 삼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 보시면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예, 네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셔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넉넉하게, 어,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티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자, 중문 같은 경우는 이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베이지 톤으로 원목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조금 주황색 그 빛이 나요. 예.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복도식으로 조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복도식을 지나서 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살짝 분리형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예, 이쪽으로 살짝 일체형 같으면서도 분리형 같은 살짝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거실에도 보시면은, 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어, 거실 앞쪽도, 어, 이제 새로운 신축이 들어섭니다. 예. 추후에 새로운 신축이 들어설 예정이고 현재는 공사 중이고, 이 앞에가 이면도로여서 동간거리는 넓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이 대형 폴리싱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되어 있죠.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 소파자리 같은 경우는 그냥 실크 벽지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삼, 사인용, 이, 삼인용 소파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자, 거실 폭은 삼천오백, 예, 삼천오백 사이즈. 어, 나쁘지 않다. 그냥 무난한 거실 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과 거실, 이제 주방 보시면은 굉장히 독특한 건 뭐냐면은 이게 주방 쪽이 이제 살짝 옆쪽으로 비껴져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이제 식탁 자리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먼저 이쪽 주방 보시면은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삼 구 쿡탑이 가스레인지, 그리고 후드, 히든 후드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하부장에는 네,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밥솥자리, 전자레인지는 상판 위로 올리셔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신에 냉장고 자리가 이쪽으로 빠집니다. 예, 냉장고 자리가 이쪽으로 빠지는데, 어, 보시면은 냉장고 뒤쪽으로 해서, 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나 엘지 오브제 제품, 양문형 냉장고 두 개까지가 힘들, 힘들고요. 양문형 냉장고에 스탠드 김치 냉장고까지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뒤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요쪽, 어, 식탁은 따로 드리지는 않아요. 네, 식탁 자리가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쪽 복도, 복도 쪽에 굉장히 독특하게 어, 전자레인지 강파 오븐이 저쪽으로 요리하는 공간에 들어가 있으면 좋은데, 어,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들이 붙박이로 해서, 네, 붙박이로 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위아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파 오븐이 이쪽에 있는 게 조금 독특하기는 해요. 그래서 요리하실 때 조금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요. 이렇게 주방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세탁실 쓰셔야죠. 예, 다용도실이 이쪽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바닥도 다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안쪽에 보일러실, 수도 배관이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 안쪽으로 넓, 넓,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쪽에 팬트리 같은 거 설치하셔서 조금 더 수납 공간을 여유롭게 움직이실 수가 있게끔 주방 옆에, 예, 보시면은 주방 옆쪽으로, 예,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부터 한번 볼게요. 어, 거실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입니다. 하지만 안방은 강마루 시공을 해놨어요. 자, 조금 아쉬운 게 뭐냐, 안방에는 에어컨이 없고요. 거실에만, 예, 여기는 거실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그냥 무난한 사이즈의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킹 사이즈 침대를 놓고, 예, 화장대 이쪽을 하시고요. 이쪽 벽면으로, 예, 붙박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침대를 이쪽 벽면으로 붙이고 붙박이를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요. 편하게, 예, 위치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삼천백에 어, 삼천백에 삼천사백이라는 사이즈. 예, 붙박이 하신다고 하면은, 어, 한 열 자 정도까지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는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부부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당연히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부부욕실, 네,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를 하실 수 있게끔 오른쪽에 살짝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네, 샤워를 하실 수 있게끔 코너 선반 두 개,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어, 젠다이 선반이 없기는 하지만 추후에 뭐 선반 설치하셔서 조금 더 넉넉하게, 어, 부부 욕실에서는 샤워도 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안방하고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 입구 쪽에 두 번째 방 먼저 한번 보시면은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싱글 침대 놓고 이쪽으로 책상 놓으시고, 그리고 이 여유 공간에 붙박이 하시면은 넉넉하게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어, 넉넉하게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삼천백입니다. 어, 그래도 두 번째 방 큽니다. 열 자가 넘습니다. 삼천백에 이천오백이라는 사이즈, 네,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작아지네요. 네, 어, 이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예, 그래도 살짝은 작아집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 이천팔백에 어, 이천팔백에 이천사백이라는 사이즈. 예, 나쁘지 않게 그냥 그래도 무난하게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는, 예, 사이즈입니다. 이천사백 사이즈가 좀 작기는 한데 그래도, 예, 걱정은 없을 정도로, 어, 사 인 가족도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방 사이즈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어, 입구 쪽에 준비가 된 게 아니고, 어, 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매, 어, 부부 욕실도 그렇고요. 메인 욕실도 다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 두 개, 유리로 파티션까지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청소하기 편하게끔 네, 스프레이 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예, 나쁘지 않게 부부 욕, 아, 메인 욕실, 부부 욕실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생각보다 예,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 강파 오 분짜리가 여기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laughs> 주방 쪽으로 가는 게 좋긴 한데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격도 이번에 어느 정도 조정이 됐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게 입주하실 수 있는 조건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